그 모습 그 열정 잃어버리지는 마라. 진지한 너의 눈빛이 너의 약속이 내 가슴 안에 그대로 전해져와 미래는 내가 함께 그려져 있는 걸. 난 알아 볼 수 있는 걸. 보석 같은 맘 아프지 않게 다치지 않게 지켜줄게요. 밤에 무뎌진 세상에
길을 열어 보여줘. 너의 곁에서 걸을 수 있게. You are my all, my everything. 어렵지 않게 네가 느껴지고 있는 것. 그 모습 그 열정 잃어버리지는 마라. 진지한 너의 눈빛이 너의 약속이 내 가슴 안에 그대로 전해져와 미래는 내가 함께 그려져 있는 것. And you always be my all, my everything. 사랑이란 거죠. 가슴이 시키는 이 눈이 멀지 않음을 느낄 수가 있는 것.